세무사 사무실 신입. 나 잘하고 있는 걸까? 안녕하세요. 회계사무원입니다. 잘했든 못했든 간에 이제 법인세 신고가 끝이 났습니다. 다들 정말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게시물 하나 올린 게 있죠. 법인세 신고 처음 해보시면서 어, 이게 방향이 맞는지 뭐 약간 고민 상담소 같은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 보려고 제가 댓글 한번 부탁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뭐 절대적인 건 아니죠. 그냥 저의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이 영상 보시는 다른 분들께서도 같이 어 이런 경우에는 이랬어요, 아니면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댓글 서로 의견 나눠주시면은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할게요. 지금 제가 답글 받아본 것 중에 가장 이제 기분이 좋았던 댓글 중에 하나는요. 어, 화면에 지금 보이시는 댓글인데요. 네, 첫 신고를 하실 때에는 뭐 민폐라고 생각할 정도로 조금 힘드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뭐 인강 같은 것도 찾아보시면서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두 번째 신고를 해보니까 공부했던 게 헛되지 않았다는 걸 느껴서 굉장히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댓글을 보고 저도 정말 너무 기뻤습니다. 제가 늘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공부하셔야 된다고 말씀 계속 드렸잖아요. 우리가 책에서 가산세 일 퍼센트인 게 실무에서 가산세 이 퍼센트인 거 아니기 때문에 실무랑 이론이랑 다르다는 말은 아니라고, 이제 이론을 적용하는 방법은 실무를 가서 배워야 하기 때문에 이게 다르다가 이게 내가 배운 거, 내가 공부해갖고 온 걸 바로 써먹을 수 없다라고 느끼는 건 맞으나 내가 배운 게 헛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방향이랑 비슷한 이런 댓글을 받아서 제가 굉장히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어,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지금 저도 이런 고민을 하실 게 많을 것 같아서 예시로 들어드렸던 게 조정을 못 해봤는데 괜찮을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그런 고민이 조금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지금 원장 맞추기만 하고 조정이나 이런 걸 해보지 못했다는 분도 계시고, 결산만 하고 있다는 분도 계세요. 어, 근데 이분은 지금 이 년 차라서 걱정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요거 한 번에 다 말씀드릴게요. 음, 지금 조정 못 해본 신입들 많으실 것 같아요. 법인은 구경도 못 해봤어요. 이게 지금 거의 대다수의 주축을 이루는 댓글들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 생각 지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는 종합소득세든 이제 법인세든 간에 신고의 칠 할, 팔 할 부분은 이제 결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렇게 생각하는 게 조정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보다 결산을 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더 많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무를 하면서 배워야 되는 이제 이론을 실무에 적용하는 방법이라든지 실무 처리를 위해서 배워야 되는 기술들, 스킬들은 결산 쪽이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조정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냥 세법에 맞춰서 그냥 신고서 작성하는 방법에 맞춰서 그냥 착착 진행이 되는 거고, 뭐 세액 공제나 감면 같은 것도 정말 딱 책에 나와 있는 그 요건에 딱, 딱 정확하게 들어맞는 경우에 적용을 시켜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조정 부분은 더 이론에 밀접한데, 이제 결산하는 부분이 이제 실무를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 년 차에는 나는 결산만 제대로 배워도 난 진짜 결산은 이제 좀 어느 정도 감이 와 라고 하시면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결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가 이런 이러한 회계 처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 자격증 과정에서는 기본적으로 다 보여주잖아요. 이거를 보고 전표 처리를 해라. 근데 실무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뭘 봐야 할지, 어떤 자료를 봐야 할지부터 모르는데 이런 자료 받는 거, 이런 것도 하나하나 다 배우시는 거죠. 아, 내가 지금 종합소득세, 이번에 법인세니까 이거 법인세 신고를 할 때 회사한테 이러이러한 자료를 받아야 하는구나. 이런 자료에서는 이 부분을 내가 봐야 하는 거구나. 사실 특히나 이제 사회초년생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뭐 계약서 같은 거 보는 경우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 자체가 보기가 힘든데 실무를 하면서 아, 이 계약서를 받으면 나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봐야 내가 회계 처리를 할 수 있구나. 이런 거를 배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제대로 결산만 배웠으면은 그럼 오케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이제 욕심을 내시면은 이때 이제부터는 법인세 공부를 이론을 좀 하시는 거죠. 우리 내년에는 이제 조정하는 부분을 실제로 프로그램 사용해서 하는 걸 배우기 위해서 이제 이론을 지금부터 공부를 하시면 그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다른 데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우리가 보통 결산분개라고 하는데 사실상 결산분개를 본인이 손으로 끊는 경우는 없을 거예요. 우리가 다 그냥 뭐 이번 같은 경우에도 이익잉여금 처분 계산서에서 전표 추가 버튼 눌러서 그렇게 끝을 내셨을 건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건지 회계 처리가 어떻게 되는 건지 일반 전표 꼭 들어가셔서 아, 내가 그냥 클릭 한번 해서 전표 한번 추가한 게 이러이러한 저-, 분개가 되면서 재무제표가 마무리가 되었구나. 이것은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 년 차이신 분들은 조정을 안 했다고 해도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그냥 결산만 잘 배웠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이제 종합소득세 끝나고 하반기에는 법인세 공부를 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법인 조정이랑 개인 조정이랑 어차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법인 조정 한번 배우시면은 그걸로 이제 종소세도 써먹으실 거고요. 이제, 이제 이 년 차이신 분들부터는 조금 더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 삼 년 차, 삼 년 차 하는데 난 내년이면 삼 년인데 아직 조정을 안 해봐서 조정도 못 배워서 라고 고민이 진짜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음, 그거는 제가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는 지금 이 년 차인데 뭐 결산 같은 거는 이제 혼자 다 할 수도 있고 다른 신고 뭐 부가세나 원천세 같은 건 내가 독자적으로 잘 하고 있다고 한다면 삼 년 차까지는 그 사무실에서 그냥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삼 년 차에 나를 이제 결산 끝난 걸 가지고 조정을 알려주는지 안 알려주는지 그때 보고 이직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 년 차가 됐는데도 그래도 이제 조정을 가르쳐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저는 그때는 이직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삼 년 차가 지나가면은 다른 데 이직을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기본 조정까지 해서 신고서를 뽑을 수 있다는 전제하에 이 사람을 뽑는 건데, 아예 못한다고 하면 사 년, 오 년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이직도 힘들고 받을 수 있는 본인의 대우도 처우도 나빠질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삼 년 차에 이직할 때 이직 사유로 아, 내가 결산도 다 할 수 있고 법인세 공부도 따로 해서 이제 기본적인 이론은 아는데 이제 다니던 사무실에서 조정을 가르쳐주지 않고 그래가지고 조정을 배우고 싶어서 이직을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삼 년 차에는 충분히 이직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삼 년 차가 됐은, 되었는데도 조정을 못 배운다고 하시면 저는 이직을 추천을 드려요. 더 지나서 이직은 사실상 삼 년차 이직보다 더 메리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조금 이제 법인세 신고 마무리 지어보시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아야 될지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저도 되게 첫 신고 끝나고 진짜 조금 우울한 것도 있고 그랬거든요. 이제 제 영상 꾸준하게 이제 좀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역시 전공이 아니고 제가 원래 전공했던 거 관련으로 이제 일을 하려고 하다가 조금 안 돼서 회계를 뒤늦게 배운 타입이어서 취직도 좀 늦어서 조바심이 컸었거든요. 근데 막 생각한 것보다 내가 빨리빨리 흡수를 못하는 것 같고 내, 나는 막 많이 배우고 싶고 많이 하고 싶은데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답답함도 있었고요. 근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는 남들도 다 <laughs> 그렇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계 쪽 관련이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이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이제 창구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나만 그런 게 아닌가 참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혹시 저처럼 이제 회계 관련으로 이제 전공을 하지 않으셔서 정보를 얻기 힘든 분들, 그런 분들이 앞으로 내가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 어, 이번 주제 같은 거 말고도 뭐 방향성이나 이쪽 진로에 대해서 조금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제 의견도 말씀드리고 또 다른 분들께서는 댓글도 달아주시고 하면서 우리들끼리 우리들만의 공간을 같이 만들어서 이야기를 같이 꾸준하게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법인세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사월에 뭐 부가세 신고는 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부담이 적잖아요. 법인만 하니까. 조금 충분히 쉬시고 이제 오월 종부세를 위해서 우리 다 같이 달려봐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